안녕하세요. 오늘은 중삼 일 학기 삼 단원 운동과 에너지 첫 번째 시간 운동의 기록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운동이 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시간에 따라, 시간에 따라 물체의 위치가 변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흘러가면서 따라 물체의 위치가 변하면은 운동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동거리하고 속력 살펴볼 건데요. 자, 이동거리라고 하는 것은 운동하는 물체가 실제로 이동한 거리를 말하는데, 어, 간단한 단위 환산 정도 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일 미터라고 하는 것을 센티미터로 고쳐라 라고 하면 일 미터는 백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일 킬로미터를 미터로 고쳐라 라고 하면 천을 곱하면 돼요. 천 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시간도 한번 환산을 해 볼 건데요. 어, 요게 일 미닛입니다. 자, 일 분인데 일 분은 육십 초고요. S가 초입니다. 육십 초. 그 다음에 일 에이치가 한 시간인데요. 한 시간을 이제 초로 고치면, 어, 일 분이 육십 초고 한 시간이 육십 분이잖아요. 그래서 육십에 육십을 곱해서 삼천육백 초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 시간 삼천육백 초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해주세요. 자, 이 운동 단원은 문제를 풀 때 꼭 단위를 잘 살펴봐야지만 실수를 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속력입니다. 속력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가, 어, 요거 중요해요. 단위 시간이라고 하는 건데, 자, 단위 시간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기준이 되는 시간입니다. 만약에, 어, 초가 기준이 되면 일 초, 예, 일 초, 그 다음에 뭐 만약에 일 분, 그 다음에 한 시간, 요렇게. 어, 그래서 물체가 단위 시간 동안 이동한 거리를 속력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공식이 중요한 건데요. 꼭 외워주세요. 속력의 공식. 자, 속력을 계산하시오라고 하면은 이동거리를 시간으로 나누어 주시면 됩니다. 또는 속력은 시간분의 이동거리로 외워주시게 되는데, 어, 요때 만약에 이 시간에 초가 대입이 되고 그 다음에 이동거리에 미터가 대입이 됐다라면은 속력의 단위는, 어, 미터랑 초에 슬래시를 꺼서 속력의 단위가 미터 per sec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이제 미터가 아니라, 어, 이동거리에 킬로미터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시간에 일 아워, 한 시간이 들어갔다라면 단위는 킬로미터 per hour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속력의 단위는 자, 미터 per sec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킬로미터 per hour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리, 속력, 시간 구하는 공식도 외워주셔야 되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자, 여기에 요 자리에 거리, 여기 속력, 여기 시간. 그래서 거속시로 외우시고 만약에 거리를 물어본다 그러면 거리를 가리면 속력 시간이 나란히 있잖아요. 그래서 거리는 속력과 시간을 곱한다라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속력을 물어본다라면 속력을 가리면 시간분의 거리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시간분의 거리로 외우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시간을 물어본다라면 시간이 여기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가리고 속력분의 거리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거속시 외워주시면 편하게 외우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속력의 단위 변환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육 킬로미터 per hour라고 돼 있죠. 여기는 속력의 단위가. 그래서 삼십육 킬로미터 per hour를 미터 per sec라고 하는 단위로 변환하시오라고 하거든요. 자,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이제 속력을 계산할 때 분모에는 시간, 분자에는 이동거리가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요 한 시간을 어, 초로 고쳐주는 겁니다. 그러면 한 시간은 삼천육백 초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육 킬로미터 보이시죠? 삼십육 킬로미터를 미터로 고쳐주시면 삼만 육천 미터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분을 하면 십만 남으니까 십 미터 per sec로 변환이 되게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칠십이 킬로미터 per hour를 미터 per sec로 변환을 해라. 자, 요 아워가 한 시간입니다. 한 시간을 초로 고치면 삼천육백 초예요. 그 다음에 칠십이 킬로미터 보이시죠? 요걸 미터로 바꿔주시면 칠만 이천 미터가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약분을 하면 이십이 되겠죠. 그래서 이십 미터 per sec로 변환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운동의 기록 살펴보겠습니다. 자, 운동의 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물체의 운동을, 어, 요거 중요합니다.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예, 동일한 시간 간격으로 다중섬광 사진은 사진을 찍어주는 거고 시간 기록계는 타점을 찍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찍거나 타점을 찍음으로써, 어, 운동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요 일정한 시간 간격 꼭 기억해 주세요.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기록을 함으로써 속력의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운동의 기록에서 다중섬광 사진하고 시간 기록계를 살펴볼 건데요. 두 개가 조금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차이점을 구분하시면서 잘 따라와 주세요. 어, 다중섬광 사진부터 보겠습니다. 다중섬광 사진이라고 하는 거는 운동한 물체를 역시 일정한 시간 간격입니다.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사진을 찍어주는 겁니다. 자, 사진을 찍어서 운동을 기록하는 장치인데, 자, 제가 여기다가 지금 조금 그림을 그려봤는데요. 공이 움직이고 있는 것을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세 가지 정도를 표현을 해봤는데 이 다중섬광 사진을 보고 물체가 어떤 운동을 했는지 해석을 하셔야 되거든요. 어, 요거를 이제 해석하기 전에 뭘 제일 먼저 보셔야 되냐 하면 운동 방향 화살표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지금 운동 방향이 오른쪽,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다라고 이제 표시를 해뒀는데, 자, 요렇게 됐을 때는 이 화살표 시작점 있잖아요. 화살표 시작점에 있는 물체, 자, 이 물체가 처음 사진이 찍힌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가 처음 찍힌 사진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가 처음 찍힌 사진이고 요게 이제 나중에 찍힌 사진입니다. 그러면 처음 찍힌 거와 나중 찍힌 사진을 봤을 때 간격이 모두 다 동일하잖아요. 그러면 요 물체는 속력이 일정한 운동을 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보시면 얘가 처음 찍혔는데 처음에는 이제 간격이 좀 좁잖아요. 그런데 간격이 점점 넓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사진이 찍혔는데 간격이 점점 넓어진다라는 거는 어, 동일한 시간이지만 이동거리가 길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속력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얘가 처음 찍힌 사진인데 처음에는 간격이 넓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간격이 지금 자꾸 좁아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예, 속력이 감소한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시간 기록계인데요. 이 시간 기록계도 역시 일정한 시간 간격입니다. 자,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여기 있는 요 종이가 이게 종이 테이프라고 하는 건데 종이 테이프에서 타점, 점을 찍은 거 보이시죠? 점을 찍음으로써 운동을 기록하는 장치를 말하는 건데, 자, 얘도 운동 방향을 먼저 살펴볼게요. 그런데 어, 이 시간 기록계는 다중섬광 사진하고는 반대로 어, 화살표 끝이 가리키는 방향, 여기요. 화살표 끝이 가리키는 방향, 여기가 처음 찍힌 점입니다. 여기가 처음 찍힌 점, 여기가 처음 찍힌 점. 그래서 요 점을 기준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다중섬광사진하고 반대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석을 한번 해보면 첫 번째 거 같은 경우는 간격이 이렇게 일정하잖아요. 그래서 속력이 일정한 운동을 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점을 기준으로, 여기가 처음 찍힌 점이에요. 여기가 나중에 찍힌 점입니다. 그러면 이 점을 기준으로 처음에는 간격이 좀 좁았는데 간격이 점점 넓어지는 것으로 봐서 속력이 증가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는 이 점을 기준으로 처음에는 간격이 넓었는데 간격이 점점 좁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것은 속력이 감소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래서 두 개의 차이점, 다중 섬광 사진은 사진을 찍어서 운동을 기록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어, 시간기록계 같은 경우는 네, 이렇게 타점을 찍어서 운동을 기록을 하는 것인데, 둘 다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타점을 찍고 사진을 찍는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요번에는 운동하는 물체의 빠르기를 비교해 볼 건데요. 아까 우리 이제 속력을 계산하는 공식이 걸린 시간분의 이동거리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어, 어떤 두 물체가 같은 거리를 이동했다. 어떤 두 물체가 같은 거리를 이동했다. 여기 공식에서 한번 볼게요. 자, 거리가 일정합니다. 거리가 일정합니다. 요 거리가 일정합니다. 그런데 분모에 있는 시간, 분모에 있는 값이 작아지면은 속력이 커지겠죠. 시간이 작아지면은 속력이 커집니다. 요거는 자, 반비례 관계입니다. 시간과 속력 반비례 관계입니다. 그래서 같은 거리를 만약에 이동한다라면 시간이 짧을수록 속력이 빠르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어떤 두 물체가 같은 시간 동안 이동을 했다. 역시 이 식에서 계속 볼게요. 이 시간이라고 하는 것이 일정하다. 자, 그럴 때는 분자에 있는 거리가 길어질수록 속력이 빨라지겠죠. 그래서 요거는 비례관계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같은 시간 동안 이동했다라면 이동거리가 길수록 속력이 빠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등속운동 계속 살펴보겠습니다.